제발 다시 돌아와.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 매주 수요일 오후 여러분을 책임지고 있는, 안녕하세요, 힐링 사운드 그룹
하트비입니다.
네, 매주 수요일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는 오늘 특별하게 화요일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방송한다고 해서 제가 날짜를 잘못 알고 있는 줄 알았어요.
내일이 바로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렇죠.
저희 방송 특성상 외부에 있으면 또 본방사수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요?
맞아요.
휴대폰으로도 들을 수 있는데.
휴대폰.
그렇죠. 휴대폰으로 들을 수 있는데 뭐 도진 씨 휴대폰 있어요?
아, 맞다. 우리 휴대폰 없구나.
아직도 휴대폰이 없는 사실을 깜빡하면 어떡해요.
맞아요. 저희처럼 휴대폰이 혹시 없으실 수도 있는 팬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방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에이, 휴대폰 없는 사람들 아마 없을걸요.
그런 것 같아요. 제 동생도 초등학생인데 휴대폰이 있어요. 무려 스마트폰. 아,
그러니까 이렇게 초등학생도 스마트폰이 있는데 저희 뭐 설날인데 뭐 휴대폰 사용 허락 뭐 이런 거 네, 안 해주겠죠?
뭐 하루 자유이용권 뭐 휴대폰.
아, 네, 안 해주시죠.
네, <laughs> 안 해주시겠죠.
절대 안 해주시죠.
<laughs> 잘하시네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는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이 있는 주간인데요. 우리 멤버들은 설날에 관한 에피소드가 있나요?
저는 에피소드라기보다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렇게 매회 세뱃돈이 점점 올라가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아.
1학년 때는, 초등학교 1학년 때는 뭐 10,000원 받고 2학년 때는 2만 원 받고 평균적으로 이러는데 제가 딱 20살 되던 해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
네. 아. 아. 뭔지 알겠다. <laughs>
아,
진짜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네.
한 막 10만 원 넘게 막 이렇게.
네.
네.
그런데 세배를 드리고 딱 일어섰는데 아무것도 안 주시는 거예요. 저는 네, 덕담을 해주시고 보통 이렇게 주시는데 아무것도 안 주시는 거예요.
덕담을 주시죠, 덕담을. <laughs> 네. 아.
그래서 아,
이게 20살이 넘으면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그죠.
네.
아,
있는, 네.
아니, 저는 누나가 둘이 있거든요.
네.
집에서 막내다 보니까 매번 저만 용돈을 조금 받고 또 무슨 일이 있으면 남자니까 또 참아야 되잖아요.
아. 아, 막내의
싸워도.
알죠, 알죠.
서러움. 막내의 서러움 알죠, 이것도. 네.
저희 집은 좀 살짝 특이해요.
아, 어떤, 네.
세뱃돈을 주는 방식이 좀 특이한데 나이 순대로 세뱃돈이 올라가니까 그거에 대한 말이 많았어요, 가족들이.
아, 도진이처럼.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이건 불공평하다.
네.
그래서 각 봉투에 5만 원짜리, 1만 원짜리, 5천 원짜리, 1,000원짜리를 넣고 두 장씩을 뽑는 거예요.
네. 네. 아, 두 장씩을 그냥 랜덤으로.
봉투를 두 장씩을. 네, 거기서 5만 원, 5만 원이 걸리면 10만 원이고 1,000원, 1,000원이 걸리면 2,000원인 거예요.
대박이네. 대박이네. 와, 이거 5만 5만 도박 아니에요, 그거?
거의 도박이죠?
<laughs>
1,000원 1,000원 뽑은 적 있어요?
아니, 아직은 없는데
아직 없어요?
아, 아직은 없어요.
위험해요. 이제.
다 재미난 것들이 하나씩 있네요.
네.
각자의 성격이 드러났던 다양한 에피소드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다 웃고 재밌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참 심각하고 그렇지 않아요? 네, 참 귀여워요. 네.
전 지금도 귀여운데요?
하하하하.
<laughs>
요즘 우리 도진군 요즘 컨셉이에요? 들떠서 그래요? 왜 그래요?
요즘 왜 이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상하네요.
이상해요.
네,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사연이 하나 도착했는데요.
제가 실감나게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네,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2년차 되는 서울 사는 30대 초반 새댁입니다. 지난 명절에 대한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어 간략하게 글을 남겨요. 꼭 1년 전 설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지난해 1월에 결혼해서 2월에 있는 명절을 시댁에서 보내게 되었어요. 시댁이 아무리 편하다 한들 우리 집만큼 편하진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날도 어김없이 긴장이 되고 그랬죠. 저는 신랑과 예쁘게 한복을 차려입고 설 선물을 손에 들고 시댁을 들어서려고 하는 순간 배가 살살 아파왔지만 환한 웃음으로 현관을 들어섰어요.
아,
벌써.
결혼을 해서 첫 명절이고 하니 할머님부터 고모님 등등 많은 친척분들이 와 계셨어요. 인사를 드리고자 절을 하는
어허,
안
순간
어허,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돼, 안 돼.
저는 쥐구멍에 숨고 싶었습니다. 그 고요한 정적 속에서 저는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요. 다들 모르는 척 웃으시며 근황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자리를 빨리 벗어나고 싶었답니다. 다들 이런 에피소드 있나요? 전 정말 그의 명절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올해 설에도 시댁에 찾아뵈어야 하는데 정말 그날의 생각만 하면 아직도 부끄러워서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른답니다. 물론 시간이 좀 지나서 신랑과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땐 정말 아찔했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아니, 뿡, 뭐 이거는 모창은 아니고 의성어라고 해야 되나? 대회 나가도 되겠어요.
너무 잘해. <laughs> 네, 생리적 현상에 관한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었던 사연입니다.
쑥스럽네요. 소리는 괜찮은데 냄새는 괜찮았을까요?
그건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는 걸로 하고요.
<laughs>
저도 저런 상황이었다면 사연 보내신 분과 이제 비슷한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다들 이런 경험 근데 한 번씩은 있지 않나요?
네, 저는 학창 시절에 엎드려서 자다 보면 배가 이렇게 눌리니까 저도 모르게 소리가 난 줄 알고 벌떡 일어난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보통 저는 이제 자다가 앞 사람을 찾아 이렇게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 진짜 옆 사람 깜짝 놀래요.
네. <laughs>
와, 진짜 놀래요.
아니, 근데 수업 시간에 잠을 자요? 공부해야 되지 않아요?
왜 이래?
그런데 저리 이런 얘기 해도 돼요?
왜 이래요?
안 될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은 올 설에 이제 가장 하고 싶은 것이
휴가요!
휴가 보내주세요.
휴가! 피디님! 휴가요!
휴가, 휴가.
<laughs> 네. 네, 그렇죠. 저는 연습하겠습니다.
아, 뭐야.
네, 전 연습할게요.
뭐야.
저도 연습하겠습니다.
소리 뭐야.
전 휴가 괜찮습니다.
아니,
그럼 저희만 보내주세요. 저희만.
사람이 진실되게 살아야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랑 주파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하트비 부모님과 가족분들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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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세요.
받으세요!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트비가 기획하고
하트비가 출연하고 뭐예요?
하트비가 팬 여러분.
뭐 하는 거야?
죄송해요.
집중 안 해요?
네.
다시 할 거야. 하트비가 기획하고
하트비가 출연하고
하트비와 팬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살아있는 라디오 방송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
하트비의 사랑주파수 12.3은 여러분이 함께 만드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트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 사운드 그룹 안녕.
하트비였습니다. 바이바이.